자, 이번 시간에는 테마를 바꿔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Material App이라는 위젯 안에는 theme이라는 속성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theme data, 여기에 primary swatch라는 게 있고 여기에 colors blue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 색상들을 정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는 요거를 하나씩 바꿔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yellow라고 바꿔 본다면 저장을 하면 이렇게 노란 계열로 변경이 되죠. 그러면은 음, 여기는 그렇고, 자, 이런 버튼들도 이런 노란 계열로 변경이 됐어요. snackbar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됐고요. 자, 여기를 다른 색깔로도 해보죠. Gray, gray 해볼게요. 자, gray로도 변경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다 되는 건 아니에요. Colors 안에 이런 black 팔십칠 이런 것들은 이건 되나요? 저장. 자, 요거 에러 나잖아요. 안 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되는 것들은 여기서 몇 개 골라서 써 보시면 되고요. 이런 green 같은 건 되겠죠. 자, 근데 내가 어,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원하는 형태로 좀 디테일하게 고쳐보고 싶다 한다면 요 primary swatch를 사용하지 마시고 어, 하나하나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primary color 여기를 이제 colors 점 blue 저장하면 요게 바뀌었습니다. 자, accent color는 좀 다르게 가고 싶다. 지금 accent color 같은 경우는 그 floating action button 했던 걸 찾아볼게요. 자, 요런 거 색깔을 좀 다르게 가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어, accent color는 colors 점 yellow. 자, 이런 식으로 내가 customiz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전체적인 테마를 바꾸려면 brightness를 바꾸시면 돼요. 그래서 brightness dark로 한다면 어두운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글자 같은 게 하얀색으로 되죠. 기본은 dark가 아닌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고칠 수 있고 또 세부적으로는 뭐 폰트라든지 여러 가지 어, 있는데 많이 쓰는 거는 요 정도일 것 같아요.